일단 뭐 내일 개통, 세 시에 개통한다고 일단 공고가 돼 있고요. 그러니까 뭐 저희들도 물론 뭐 어, 물리적으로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 개통은 될 것으로 보는데, 어, 어, 이제 이십구 일, 삼십 일 날 이제 시의회 그 임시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약간 이게 편법으로 개통을 하는 것인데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문제를 좀 짚어볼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시의회 먼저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개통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개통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의회를 압박해서 통과시키겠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난번 저희들이 기자회견에 뭐 형사적인 문제가 되는지 검토해보겠다 그랬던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그 보도 내용도 있습니다만 뭐 저희들이 주민 소환도 한번 고려해보겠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전 현직 시-, 용인시장의 잘못으로 인하여 지금과 같이 어려운 처지에 놓였으나 상급 관청인 경기도가 잘못된 정책을 추진하지 않도록 감독할 책임을 다하지 못했던 것도 부인할 수 없다. 이번에 주민들이 직접 나서서 감사 청구를 하는 것인 만큼 철저히 감사하여 엄중한 조치를 취해주기 바란다. 용인시는 졸속 개통을 당장 중단하라. 지방채에 대한 원리금, 칸서스에 대한 지급금, 운영비만으로도 이천십삼 년 이천육십구억, 이천십사 년에 천팔백이십억, 십오 년에 천육백구십사억 등으로 매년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갈 것이지만 대중교통으로서의 기능 거의 발휘하지 못할 것이다. 당장 올해만 해도 경상경비와 계속사업비를 제외한 가용예산이 육백억에 불과하여 여성, 노인, 장애인 등의 사회적 약자에게 돌아갈 복지예산이 줄어들고 있지 않은가. 김학규 시장은 계약 해지로 일조 오천억 원을 절약했고 더 낮은 이자로 삼천억을 끌어왔다고 홍보하였으나 공사비와 기회비용을 한꺼번에 물어줘 완전히 을의 위치로 전락시켜 앞으로도 계속하여 사업자에게 끌려다닐 수밖에 없게 되었고, 국제중재 이 차 판정문의 이자율 사 점 삼일 퍼센트보다 더 높은 이자 사 점 팔 퍼센트를 지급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일조 또 일조 백이십칠억이 투자된 경전철을 겨우 삼천억의 신규 사업자에게 양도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밝혀야 할 것이다. 용인시 의회는 더 이상 집행부에게 우롱당하지 말고 자존심을 지켜라. 용인시가 개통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변경 실시 협약안을 상정했다가 갑자기 철회하였고, 이번에 다시 안건 상정을 할 정도로 시의회를 완전히 무시하고 있으나 이번에도 어쩔 수 없다는 집행부의 말에 따라 무비판적으로 통과를 시키려고 하고 있다. 집행부를 견제하지 못하는 시의회는 존재할 필요가 없으므로 예산을 낭비하지 말고 차라리 해산을 하는 것이 나을 것이다. 우리는 용인시에게 용인경전철 문제 해결을 위한 시민위원회를 정식으로 제안한다.
그동안 용인시가 몇 사람의 말만을 듣고서 밀실 행정을 추진하여 지금과 같이 어려운 처지에 놓이게 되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시민단체, 용인시, 용인시의회 등이 참가하는 민간 거버넌스 조직을 구성하여 경전철 문제의 해결책을 함께 찾아 나가자. 우리는 용인경전철 문제가 용인 지역의 문제만이 아니고 전국에서 많은 지자체들이 잘못된 정책으로 혈세를 낭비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하여 민변 및 참여연대와 연대하기로 하였으며, 앞으로 주민소송뿐만 아니라 감사원 감사청구, 시민위원회 구성, 국민소송법 제정운동 등도 함께 해나갈 것이다. 우리의 요구, 경기도는 철저히 감사하여 용인시장과 관련 공무원을 징계하라. 징계하라! 징계하라! 용인시는 졸속 개통을 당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용인시의회는 임시회에 상정된 변경 실시 협약안을 부결하라. 부결하라! 부결하라! 용인시는 경전철 문제 해결을 위한 시민위원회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이천십삼 년 사월 이십오일 용인경전철 손해배상 청구를 위한 주민소송단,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참여연대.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